만났던 사람 중에 제일 큰 사람과 제일 작은 사람이 몇 센치였어요?
제일 큰 사람 백팔십육.
백칠십팔? <laughs> 키 백팔십이요.
아.
백육십육 정도?
안녕하세요, 황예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에 관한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인터뷰를 하다 보면 여성분들, 뭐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까지 키를 정말 중요하게 여기시더라고요. 제 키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백팔십이거든요? 막 백구십으로 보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고요. 아무튼 사실 저는 키를 전혀 안 봐서 여자의 키가 별로 중요하진 않거든요, 저한테. 도대체 사람들한테는 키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도대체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물다섯 살이고 직업은 로펌 사무직 하고 있습니다.
연애 중이세요?
네,
어, 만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 넘었습니다.
어디서 만난 사람이에요?
저는 대학교에서 만났어요.
같은 과 아니면 과씨씨?
과시씨. 네.
오... 이상형이 뭐예요?
저는 일단 일 순위가 키 큰 남자. 저보다 머리 하나 더 있어야 되고,
근데 키가 되게 크신데 키 큰 남자면은 백구십 센티미터를 원하시는 건가? 몇이에요, 키가?
저 백육십팔 센티미터.
와, 근데 되게 커 보이신다.
<laughs> 네.
남자친구분은 몇이에요?
백팔십삼 센티미터예요.
이상형 그럼 키 말고 뭐 있어요?
키 말고 저는 재밌는 사람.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큰 사람과 가장 작은 사람 키가 몇이었어요?
가장 작은 사람이 백육십육 정도? 그리고 지금 남자친구가 제일 커요.
아니, 어떻게 키 큰 남자를 선호하시는데 백육십육 센티미터 남자분은 어떻게 만나요?
그 제가 지금 남자친구가 처음으로 큰 남자를 만났고 그 전부터는 저랑 키 똑같은 사람을 만났어요. 계속.
그 여자의 입장에서 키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어, 일단 비주얼적으로 키 차이가 나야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사진 찍을 때도 푹 안겨 있는 그런 사진이 이뻐 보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주관이 확실하시네.
네.
저희 피디님이 백칠십삼 정도 되시거든요.
네.
대한민국 평균 키가 백칠십삼에서 백칠십사 정도래요, 남자 평균 키가.
네. 네.
저희 피디님 정도면 어떤가요?
만약에 제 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뭐 백육십오 정도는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완전 그게 확실하시구나, 기준이.
네.
스물여덟 살, 직업은 항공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승무원이에요?
네.
어, 이거 들어가도 돼요, 승무원인 거? 상관없어요. 연애 중이세요?
네.
얼마나 되셨어요, 만난 지?
일 년 됐어요.
어디서 만난 사람이에요?
소개로 만났어요.
어쩌다가 소개팅에서 잘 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어, 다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첫, 저 첫 소개팅이었어가지고.
첫 소개팅에 바로 그렇게 잘 된 거예요?
네.
꿀팁이 뭘까요?
꿀팁이요?
한 타고난 외모,
그냥 운명 데스티니.
운명, <laughs> 했더니 이상형이 뭐예요?
이상형이요? 저는 착한 사람이요.
외적 하나 내적 하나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
전 제 착, 외적, 일단 쌍꺼풀 없어야 되고, 까무잡잡한 외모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제 거기에 착한 사람. 그 약간 바른 모범생 같은 스타일이요.
모범생 같은 스타일. 학창시절에 고등학생 때 맨 앞줄에 앉아있을 것 같은 사람들.
네.
남자 볼 때 키 보는 편이세요?
저는 안 봅니다.
안 봐요? 네. 근데 키가 좀 많이 크셔가지고 혹시 키가 몇이에요?
칠십삼
칠십삼? 근데 안 봐요?
안 봅니다. 저.
만났던 사람 중에 제일 큰 사람과 제일 작은 사람이 몇 센치였어요?
제일 큰 사람 백팔십육, 작은 사람이 한 칠십육?
지금 만나는 분 혹시 얼마나 돼요?
지금 만나는 사람이 제일 커요. 팔십육.
어... 그럼 본인보다 키 작아도 상관없어요?
저는 작지만 않으면 돼요. 똑같아도 괜찮아요.
그럼 여자의 입장에서 왜 키가 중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아, 키가 약간 그래도 저보단 커야 조금 듬직해 보이고 약간 기댈 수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키를 좀 보지 않나.
작으면 작은 대로 큰 남자를 선호하시고 크면 큰 대로 또 큰 남자를 선호하시는데 혹시 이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근데 다들 선호한다고 얘기하지만 또 자신한테 맞는 사람이 있으면 작아도 아마 상관없을 거예요.
음...
너무 그거는 편견입니다.
편견. 죄송합니다. 제가 편견에 휩싸였네요.
네. <laughs>
스튜어디스 분들 다 키가 좀 크시잖아요. 친구분들, 남자친구분들 다 키가 크시나요?
큰 사람도 있고 비슷한 사람도 있어요.
결론은 매력이다.
네, 결론은 매력. 그 절대 키에 그 자존감을 낮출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본인은 백팔십육 만나시고.
예, 어, 그렇게 됐네요, 뭐.
<laughs>
저는 서른한 살이고 그냥 회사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연애 중이세요?
네.
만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 좀 넘었어요.
어떻게 만나게 된 사람이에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음, 원래는 이상형이 뭐였어요?
이상형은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이 이상형이에요.
이성이 이렇게 행동을 하면 난 호감을 느낀다.
항상 이제 본인보다 저를 배려해주는 것 같은 약간 제스처가 될 수도 있고 그냥 말하는 거? 그런 거가 좀 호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반대로 그럼 남자친구분은 어떻게 해줄 때, 본인이 어떻게 해줄 때 호감을 느끼신대요?
제가 이제 좀 신이 나면은 그냥 춤을 추는데 그냥 춤 몸치인데 춤을 추면은 되게 좋아해요.
아하. 아, 웃긴 사람이 되시는구나.
네, 웃겨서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분만의 개그우먼이 되어주시는구나.
어, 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남자 볼 때 혹시 키 보는 편이세요?
네. 키는 이제 제가 백육십이기 때문에 막 엄청 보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밸런스는 맞아야 될 것 같아요. 키가 크면은 얼굴을 좀 덜 본다든지, 근데 얼굴이 잘생기면 키를 좀 덜 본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밸런스.
아, 어, 와, 지금 만나는 분 혹시 몇 정도 되세요?
키요? <laughs> 키 백팔십이요.
아, 크신 분 만나시나요?
네, 그쵸. 네, 저한테는 큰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키가 작아서 그냥 백칠십오 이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여자의 입장에서 왜 이렇게 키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네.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옷 입을 때 이런 신발이라든지 그런 스타일에 따라서 굽도 신 입고 해야 되는데 너무 본인이랑 이렇게 똑같이 눈높이가 맞으면은 뭔가 남자로서 매력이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럼 본인만 눈높이가 조금만 더 높으면 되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못 올려봐요.
그럼 한 백칠십 도 되는 거 아니에요?
고개가 달라져요.
근데 확고하시다, 엄청.
네.
그런 거에 있어서 좀 확실하신 편이시죠?
저는 좀 약간 네, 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 최고로 컸던 키와 제일 작았던 키가 몇 센티미터씩?
제일 큰 키가 백팔십 초반이고 작은 키는 백칠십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서른두 살이고 직업은 디자이너입니다.
동안이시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연애 중이세요?
아, 아니요.
얼마나 됐어요, 연애 안 한 지?
이제 한 이 년 다 돼가요.
어, 왜 특별히 연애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안 한다기보다는 그냥 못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본인이 노력은 하세요? 연애하려고?
아니요, 노력도 잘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아, 하고는 싶은데 약간 노력하는 그런 과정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어려운 걸 아니까 쉽게 시도를 잘 못하는 것 같은 느낌?
그럼 아무래도 서른두 살이시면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하기가 조금은 좀 힘들잖아요.
네. 네.
힘들지 않나요?
네, 많이 힘들어요.
소개팅 같은 거 안 들어가세요?
아, 소개팅 가끔 들어오는데 소개팅을 해서 잘 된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안 나가고? 어, 이상형이 뭐예요?
이상형이요?
네.
이상형 <laughs> 키 큰 사람이요.
키 큰 사람.
네.
키 얼마나 큰 사람?
키요? 한 백칠십팔? <laughs> 네.
어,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큰 키와 가장 작은 키가 얼마였어요?
네. 가장 큰 키가 백팔십삼이고요. 가장 작은 키는 한 백칠십?
뭐 근데 키 큰 남자 선호하시는데 어떻게 백칠십 남자?
어, 근데 그게 꼭 이거야 된다는 아니고, 결국은 이게 이상형일 뿐이고, 또 다른 점이 좋으면은 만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아, 오. 다른 건 안 봐도 이거 하나만큼은 보는 편이다.
말 이쁘게 하는 거.
말 이쁘게 하는 거.
네.
어떻게 예를 들어 욕 안 하고 본인도 욕 안 하고.
욕 안 하고. 네. 이쁜 말투 쓰는 거.
여자의 입장에서 키가 큰 사람이 왜 좋은 걸까요?
네. 키가 큰 사람이?
네, 왜?
아무래도 약간 든든한 느낌이 있고, 저는 그래요. 저는 저보다 키가 크면 좀 든든한 느낌이 들어서 선호하는 게 있어요.
음, 저희 피디님이 백칠십삼이라고 하시는데 혹시 어때요?
네.
이 정도.
아, 어, 굉장히 준수하시고, 네, 괜찮습니다. <laughs>
사장님, 오늘 저희 메인 질문이 키거든요. 그래서
네, 딱
아, 그래요?
키라고 답변을 해주셔서
말씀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물어보는 거예요.
키가 큰데 말을 안 예쁘게 하는 사람과 키가 작은데 말을 좀 예쁘게 하는 사람.
네, 네. 키가 작은데 말 이쁘게 하는 사람.
어, 말 예쁘게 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
네, 네,
어, 말 그대로 선호하실 뿐이지 그게 막 엄청 중요한 건 아니네요.
네.
저 스물다섯 살 대학생이고, 네.
혹시 연애 중이신가요? 어, 얼마나 되셨어요, 만난 지?
저 지금 만난 지 이백오십 일 좀 넘었어요.
어디서 만난 사람이에요?
그 친구가 놀자고 해서 같이 나갔는데 자리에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어요.
이상형이 원래는 뭐였어요?
이상형, 눈이 맑고 좀 덩치 크고 좀 착한 사람? 네.
눈이 맑고 덩치 크고 착한 사람.
네.
예를 들어 연예인으로 따지면 누구?
연예인, 정건주 배우님?
혹시 길 가다가 사람들이 연락처도 물어보나요?
네. 어, 아니요. 물어보지 않아요. <laughs> 네.
아, 진짜 한 번도 없어요?
아, 뭐 있긴 있었는데,
혹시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 이엔티제이.
좋아하는 엠비티아이 있어요? 선호하는 엠비티아이?
아이엔에프피 좋아합니다.
왜요?
어, 좀 제가 이엔티제이라서 그런지 에프피 남자분하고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사람이 날 정말 사랑하는구나라고 느꼈던 순간.
그냥 일상에서 항상 계속 느끼는 것 같아요. 약간 뭐 눈빛이라던가 말 표현 같은 것들이 좀 진짜 제가 안 힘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확 와닿을 때?
반대로 본인이 진짜 아, 나 얘 사랑하는구나라고 느꼈을 때는 언제예요?
어, 집에 가야 되는데 좀 가기 싫을 때? 집에 가기 싫고 약간 계속 같이 있고 싶을 때?
남자친구 사귀기 전에 썸 탈 때 flirting 방법, flirting 어떻게 했어요?
네. 예쁜 옷 입고 예쁘게 화장하고 나가서 다정하게 말하기?
진짜 마지막으로 연애만 하고 싶은 남자와 결혼까지 하고 싶은 남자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연애만 하고 싶은 남자, 가벼운 사람? 말하는 게 좀 가볍고 진중하지 못한 사람은 연애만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그러니까 순수하거나 그러니까 마음의 씀씀이가 좀 순수, 순수한 할 때?
순수함.
약간 재거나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좀 결혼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네.
외모가 평범해도 이런 행동을 하면 난 좀 끌린다.
지하철에 이제 자리 없을 때 어르신분들한테 자리 양보해주고 그런 행동을 하면은 좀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